저는 일반고 내신 일 호에서 이 초였고 건국대학교로 진학합니다. 참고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이일학번입니다. 이번엔 학종 꿀팁을 들고 왔습니다. 학종 꿀팁 일 편은 학년 간 연계에 대한 것입니다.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학년 간 연계란 이 학년 활동의 동기를 일 학년에서 찾고 삼 학년 활동의 동기를 이 학년이나 일 학년에서 찾는 걸 말합니다. 이 영상에서는 세특과 활동 자료를 예시로 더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. 제 화법과 작문 세특입니다. 삼 학년 때 나일론 생분해를 주제로 정한 이유가 일 학년과 이 학년 경험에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저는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를 냈을까요? 그 과정을 따라가 봅시다. 일 번 이 학년 미세먼지 유씨씨에서 느낀 문제의식을 동기로 활동해야겠다고 생각함. 이 번 미세 플라스틱을 분해하는 세균에 대한 배경 지식을 떠올림. 삼 번 합성 플라스틱의 생분해라는 논문을 디피피아이에서 찾아봄. 사 번 일 학년 때 했던 나일론 합성 실험을 떠올려서 합성 플라스틱 중에서도 나일론을 선정. 이런 과정을 실행하기 위해서는 자신이 이전 학년에 활동한 내용들을 숙지하고 있어야 합니다. 그 외에도 핵심을 요약해 보겠습니다. 이건 방금 활동을 요약한 것입니다. 저는 이 양식을 필수로 제출해야 했지만 필수가 아닌 활동들에도 이와 같은 요약본을 제출하면 더 잘 기재될 수 있겠다고 생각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.